며칠 전에 와가지고 티켓 확인했던 그 터미널을 왔습니다. 오늘은 마닐라 떠나가지고 앙헬레스라는 지역으로 좀 갔다 올 거예요. 앙헬레스가 유명하죠. 뭐 클락이라는 도시랑 같이 뭐 골프, 유흥 이런 거 유명한 도시인데 뭐 마닐라에만 있기는 심심하니까 한번 갔다 와보려고 합니다. 가서 뭐가 있는지 좀 볼게요. 캐리어를 아래에 실었잖아. 여기선 저거를 가지고 가는 사람도 있대. 진짜 조심해야 된대요. 근데 뭐 사람을 좀 믿는 편이라 그런 일은 없겠죠 뭐. 이제 열두 시가 조금 넘었는데 바로 이렇게 차를 탈 줄 몰랐어. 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배가 많이 고파요. 뚜둥. 앙헬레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근처에 보니까 졸리비가 있어서 밥을 먹고 그랩 불러가지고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여기가 호객이 많으니까 계속 정신이 없어. 어. 와, 옛날에는 진짜 졸리비 딱 한 번 먹었는데 거의 매일 먹네. 무사하게 이동을 잘 마쳐서 너무 행복합니다. 버스비는 이백칠 페소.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 큰 길에서 내렸어요. 우리 호텔 저기거든? 근데 여기 지금 아스팔트 공사해가지고 차를 못 들어오게. 아, 난 운이 좋아. 뭐 이런 게 여행이지. 참 진짜 친절하다. 또 저거 운전하시면서 나랑 눈 마주치니까 웃어주셔. 필리핀 와서 뭐 우리나라 사람들도 다 그러지만 여기서 만난 사람들도 다 조심하라고 맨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 일도 없어. 아니, 물론 이제 조심해야죠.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그 나쁜 사람 만나본 거라고는 저번에 그 뭐 바이크 타고서는 돈 더 달라 그런 거? 그거 말고 없어. 그게 최고 나쁜 거야. 슈어스테이 플러스 호텔. 예, 나의 호텔입니다. 안녕하세요. Hello. Good afternoon. <laughs> Afternoon. Thank you. 예, 호텔 우리 식구들.
Join your join our sure stay in your vlog. Hi.
<laughs> What's your name?
I'm Dindi.
딘디.
Welcome to Sure Stay.
아.
<laughs>
<laughs> 아유,
Hi.
Thank you, thank you.
So what is your YouTube channel?
아, 채널 name.
Yeah.
Small channel. Small channel.
It's okay.
어, Head drummer one two one two.
I'll watch.
What's your name?
James.
James. Okay. My name is Kim. Oh. 호텔이 좋네요. 아, 이게 수영장 이렇게 있고. 오.
Sir, swimming pool.
아, swimming pool. 음, 방도 좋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삼성급인데 수영장도 있고. 그래도 확실히 마닐라에 비하면 뭐 작은 도시니까 차량도 좀 적고 마음이 좀 편하네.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편집하다가 오늘은 이렇게 잘 쉬고 내일 이제 좀 돌아다녀 봐야죠. 뭐가 별로 없어요 여기도. 맥주를 시켰어요. 사실 맥주 먹을 생각 없었거든. 이 게리스 그릴은 망고 쉐이크인데 최고로 맛있거든요 진짜. 근데 sold out이래. 아, 그래도 뭐 딴 거 먹고 싶지 않아서 그냥 맥주 시켰어요. 다시 먹으러 와야겠어. 그 망고 쉐이크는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 드디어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거 뭐냐면은 그릴에 구운 오징어예요. 이거는 garlic밥. 이 오징어가 게리스 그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특히 한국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사실 이거 안 먹어봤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벌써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 진짜 미친 맛이다. 약간 버터구이 오징어 같은 느낌인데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백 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대박이네. 아, 겁나 행복하네. 진짜 맛있네. 여기에 망고 스무디까지 먹었으면 최고인데 진짜. 아, 필리핀 곳곳에 이 매장이 있어요. 게리스 그릴이. 필리핀 여행하시면 무조건 가십시오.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You live here, Angeles?
어, 어.
Just visit.
Sorry, I don't speak English.
Ah, okay, okay, okay.
아, 너무 잘 먹었는데 몸이 왜 이렇게 힘들죠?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다. 얼른 들어가서 쉴게요. 내일 봐요. 두둥.
지금 오후 네 시가 넘었어요. 하루 종일 그냥 있다가 편집하고 앙헬레스 진짜 할 게 없어요. 내가 뭐 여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골프를 치는 것도 아니고 할 게 없습니다. 어, 편집하면서 계속 아 뭘 하지? 이러고 가면은 왜 왔어? 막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다가 여기 그 직원들한테 아 어디 뭐 혼자서 놀만한 게 없냐 했더니 약간 무리수를 하나 던져줬는데 그게 딱 땡기는 거야. 여기에 데이트하러 엄청 많이 가는 놀이동산이 하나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가볼 건데 여기서 한 시간 거리예요. 여기 택시 타고 가야 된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지프니 타고 갈 수 있냐 물어봤더니 갈 수는 있대요. 하지만 너는 못할 거다. 제가 누굽니까? 지프니를 타고 한번 목적지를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탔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가다 어디 내려야 될 것 같아. 여기 지프니들 보니까 체크포인트라고 써 있는 거야. 어, 체크포인트? 찾아봤더니 그런 동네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계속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는 건데 제가 가려는 곳 근처를 지나가요. 그래서 우선 타다가 이상한 데로 가면 내리면 되니까 무조건 탔습니다. 약간 다른 길로 들었다가 다시 내가 원하는 길로 가고 있어요. 기다려 볼게요. 아, 저기 그 필리핀 친구가 yellow 지프니를 타래요. 그러면은 에스엠 팜팡가까지 간다고. 저희 yellow 두 개 와. 이제 깨달았어. 이게 색깔별로 어디 목적지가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색깔을 보고 타는 거구나. 팜팡가. 어, 에스엠, 에스엠 팜팡가. 맞아? 에스엠 팜팡가.
Ah, hindi po. Ah, sakay pa po. Ride pa po kayong isang San Fernando nun. You ride one ba? Ah, sakay po kayo.
아, 에스엠 팜팡가?
Um, sa paradahan. Sasakay pa po kayo ng San Fernando.
페르난도? 아, 이게 요거 타?
Mm, bali two rides. Ah.
아, 오케이. 아, 다음 거 탈까? 에스엠 팡팡가. 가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우선 yellow를 탔는데 아마 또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 에스엠 팜팡가. 에스엠 팜팡가? 어, 오케이. 에스엠 팜팡가. 오케이. 오.
Yeah, tatlong kanan po, dalawang kaliwa.
어, sorry. Thank you. 세 번째 지프니입니다. Three 지프니. 아, 뭔가 모르지만 쉽진 않아요. 굉장히 빡빡해. 이게 보시면 다 흙먼지예요.
세 번째도 내렸어. 아니 뭐라고 막 영어로 막 뒤에서 설명해 주는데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내 영어 못한다 그런데도 영어로 하네. 아씨. 뭔가 이렇게 위험한 거 할 때는 그냥 local들 따라다니면 괜찮아. 에스엠 팡팡가? 오케이. 어. 네 번째 지프니. 어찌됐건 특별한 게 없으면 이게 마지막 지프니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 예상했는데 네 번 됐습니다. 드디어 네 번을 타고 도착을 했습니다. 어, 재밌다. 여기 에스엠 건물을 통과해서 가래요. 다 왔다 이제. 필리핀에는 이 에스엠몰이 도대체 몇 개나 될까? 진짜 궁금하네. 엄청 많을 거예요. 동네마다 다 있으니까. 에스엠을 나와서, 아, 저긴가 보네. 와, 지금 하늘 미쳤다. 아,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와, 와, 진짜 하늘 미쳤다 지금. 저기 보여요 하늘? 와, 저 구름 뒤에 해가 가려가지고 엄청 멋있어. 지금 대충 보셨겠지만 여기가 작은 놀이동산이에요. 스카이랜치 팡팡가라고 데이트 코스로 엄청 좋고 작은데 그냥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막 크게 힘들지도 않고. 야간 개장 아홉 시까지 하니까 제가 천천히 온 거예요. 아, 너무 좋네요. 날씨도 지금 시원해지고. 와, 그 와중에 이거 뉴진스 노래 나오는 거 실화냐? 어, 오징어, 오징어 게임도 있어. <laughs> 놀이기구는 대략 이만큼 있네요. 적지 않죠? 이거를 그래서 클룩에서 얼마 줬느냐? 팔천구백 원에 예약을 한 거예요. 엄청 싸죠? 사람도 얼마 없고 너무 좋네. 어, 시원해. 아쉬운 거라면 혼자 온 거? 바우처. 아, sorry, I don't speak English. 예, 클룩 바우처.
Yeah, you proceed to Super Vikings ticket booth at the back. Just straight ahead, then turn left.
아, 바우처 바꾸는 애는 다른 데인가 봐. 이거, 이거 바우, 바우처.
Voucher.
아, 저 티켓? 티켓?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됐습니다. 이제 나는 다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 이거 자이로드롭 같은 거, 높지 않은 거. 어. 어. 아, 이 친구들 너무 웃겨. <laughs> <laughs> 이거 봐. 이거 엄살 아니야. 진짜 무서워. 여기가 좋은 게 넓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오래 걸어 다닐 필요가 없어. 여기, 여기 다야. 근데 탈 건 많아. 이게 끝이야. 안, 안, 안전벨트. 와우! 아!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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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씨. 와! 재밌는데 승차감 최악이야. 졸라 딱딱해, 의자가. 등도 딱딱하고 의자도 딱딱하고 막 앞에 다리도 막 부딪히고. <laughs> 아, 이거 아파. 아, 재밌는데 아파. 딴 건 몰라도 이거 타는 건 좀 나한테 오버겠지? 핫도그 하나 먹을 건데 이게 베스트라고 추천해줬어요. 이거 약간 Korean 스타일인데? Korean 스타일 핫도그. 이거 red tea라는데 이게 뭐가 들어가 있는 거지? 체리! 완전 설탕 덩어리야.
감사합니다.
<laughs> Thank you. 어, 어떻게 감사합니다를 다 알지? 앉을 데가 없어. 계속. 아씨, 이거 어디서 먹냐? 나 이런 거 탈 거야. 어른스럽게. 가운데 탔어. 밸런스 맞게 하려고. 기울어지면 안 되니까 혹시나 몰라서. 진짜 이게 조금만 더 빨랐으면 나 토했어. 아, 이거 반복 운동이다. 와, 이거 좋은데? 아, 근데 자전거야. 이거 해야 돼. 아씨. 아, 위에서 보니까 여기 의자 엄청 많네. 이걸 못 찾아서 밥을 바닥에서 먹은 거야. 아, 여기 숨어가지고 어? 연인끼리 몰래 뽀뽀할 때도 많네. 농구해가지고 하나만 들어가도 큰 인형을 준대요. 저렇게 사백 바트 한 만 원 날라간 거예요. 아깝다. 아, 이거 안 탈라 했는데 결국 이걸 탑니다. 너무 재밌어 보여. 지금 알아서 잘못 탔어. 이걸 타야지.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왔다 갔다 안 해. 아씨.
이제 다시 호텔로 갑니다. 근데 아까 껌껌해서 몰랐는데 대관람차 한 번만 탈 수 있어. 도장 찍어주거든요. 도장 엄청 귀엽다. 아, 이제 살짝의 약간의 또 모험이 필요합니다. 아, 여기는 거리가 좀 머니까 이렇게 티켓 가격을 하고 타는 거네. 이건 한 번에 가는 거야. 에스엠 클락이라고 워킹 스트리트 근처, 숙소 근처까지. 이거 사십 페소. 내가 봤을 때 여기는 한국 사람들 말고 필리핀 사람들이 한식 먹으러 많이 오는 데거든요. 뜬금없이 물이 아니라 이거 믹스커피야. 믹스커피부터 줬어. 수저랑 포크는 또 이렇게 물컵에 물이 약간 담겨져 있어. 물을 줬지만 물을 먹지 않습니다. 동남아에서 물은 무조건 사 드셔야 돼요. 김치찌개. 약간 달짝지근한데 맛있네. 약간 김밥 천국 김치찌개 같은 느낌? 어, 좋아 좋아. 괜찮아, 음식 괜찮고. 근데 너무 시끄러워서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여기부터가 진짜 워킹 스트리트네. 확실히 여기가 남자들한테 유명한 이유가 있군요. 여기는 혼자서 뭐 맥주 한잔 하고 이럴 수 있는 그런 가게들이 없어. 무조건 여자들 뭐 쇼 보고 같이 술 먹고 뭐 이런 거밖에 없는 거야. 아, 뭐 재미가 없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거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